심화방에서 존버하고 있는 청반 아우님의 귀중한 자료입니다. 형들께 공유하겠습니다.
심화방의 청반 행님께서 공유하신 자료입니다. 우리 청반 행님, 어, 리플 개수 더욱더 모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주 고수인데 이렇게 고수인 형들 리플 개수 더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형님께서 확실한 건 지금도 미국도 그렇고 수많은 나라들 부채가 장난 아니라는 거다. 그래서 저명한 경제 전문가들이 조만간 역사상 가장 심한 경제공황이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경제공황이 오는 순간 리플은 가격이 폭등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긴 한다. 그리고 소송은 연말로 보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
흑반 영상은 형들의 소중한 공유 자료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만약 업로드하지 못할 얘기가 있다면 미리 흑반 유튜브에게 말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